시청 별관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성북교 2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Annex.
잠깐만.
준비됐나요? 그럼 갑시다.
갑시다.
저게 공원이야. 잠깐만. 어떻게 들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
벚꽃이 별로 없네?
저기가 더 많아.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올라가자. 약간 그 안내도 보죠. 이거 옷 나와야 되는 거 알지 원래?
저희 옷 맞췄잖아요.
맞아요.
막간을 이용한 저희 여기 보시면 청일점이 있어서 청일점.
패션쇼. 우리 팀 공주.
우린 보디가드.
우리 팀 공주, 공주.
제 어깨뽕 보이시죠? 수훈이 건드리면 어깨를 다 칠 거라는 뜻이에요. 가고 있습니다.
내가 줄게. 근데 오늘 아직 새내기라서 귀엽던데 우리가 하면은
굳이 하겠다는 니도 웃기다.
우리 발전. 야, 예쁘다.
충분하다.
너무 귀여운 걸 우리?
그니까. 약간 너무 귀엽다. 그림자가 너무 귀엽다.
그니까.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몰고 있어. 어머, 개미. 개미가 있어요.
근데 그림자 같이 찍으려는데 사실 그림자가 없어졌어. 가자 얘들아.
개미 5초 나왔어.
개미.
어머, 저기 너무 긴 길이 있는데 저기 혹시 우리가 다 가야 하는 길인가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스팟을 소개해주기 위해서, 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가성비 좋은 데이트 장소입니다.
운동도 하고 사진도 찍고 사람도 싹 트는 그런 일석삼조의 공간이죠. 그 헉헉 소리 내면서 빨리 감기 하는 거 알지?
괜찮음. 이것도 다 우리가 전략 짤 때
나만 지금 땀나?
땀 졸라 남. 진짜 나 뭐 헬스 온 것 같아. 어떡해.
근데 햇빛도 강해가지고.
햇빛이 너무 강해.
일단 그게 배경이 잘.
아니 너무 웃겨. 화장실 가야 돼요. 수아가 사실 화장실을 참았는데요. 어떻게 화면을 못 돌리네.
네.
수은이 컨셉 짰는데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영상을 찍고 있었어. 사진 찍어주면 되지. 어, 내가 지금 화면이 안 이제 역광이 안 나오지 않아, 언니?
수은이 사진 찍기에 진심인 도연씨.
진짜 이쁜 거 깔아야겠다. 노래 이쁜 거 가면 다 좋아 보여.
맞아, 노래 이쁘고 말고 필터 좀 넣으면 다 예뻐 보인다.
아, 그치, 이렇게 찍어야 돼. 어, 그치. 우리의 모습, 우리의 걷는 모습 좀.
우와, 저 장미도 있어. 장미 아닌가? 근데 꽃 다 있다, 이거. 거짓말 안 해.
뭐야.
어우, 또 그게 돼요?
애들, 수아, 수아, 쓰러져서 없어져도, 쓰러져서 없어질 수도 있음, 수아.
휴식 광장이다.
휴식 광장 있고, 소광장 있고, 족구장이 있습니다. 둘레길. 니거 왜 이렇게 밝게 나와?
잠깐만. 네네.
고개라 고개.
아, 네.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갖고 요 둘레길로 쭉 걸어가면 돼요. 쭉 둘레길로 쭉 걸어서 끝까지 가면 거기에서 올라가면 거기라.
아,
거기 바로 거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가자, 이제. 이제 우리가 찾던 스팟이다, 스팟.
아,
경찰차도 있네요.
영식이 아저씨
이게 뭐야?
운동광장이 어딜까?
화장실이? 진짜 누워있고 싶다.
그니까.
햇빛만 없으면. 어? 아, 맞네. 저긴 죄다 벚꽃이네. 저쪽에 뭐 있나? 사람들 갈 때부터.
숨소리 ASMR.
메이플 스토리 같아. 좋아. 메이플 스토리 브금 넣으면 되지 않을까?
좋은데?
근데 그거 써도 되나?
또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가 또 상업적으로 이게 땅이다. 이거다. 이거.
그랬었구나.
이거다, 이거.
도착. 도착. 도착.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도착.
좀 좋은 거겠지? 아야! 야, 수아한테 맞았다, 야.
너무 가까이 걸어도 안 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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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욕했던 건 미안, 사람들. 오래 걸리네.
아, 목말라.
우리 2분만 숨 좀 돌리고 갈까?
아, 목말라.
저까지 가면 한 내려오는데도 또
아, 가로로 찍어야 되지.
한 바퀴 돌고 갈까?
어.
좋아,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좀만 시원할 때 오면 진짜 좋을 듯. 가을, 겨울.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더 좋은데? 여기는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아, 진짜?
이거 밑에 찍으면 나오지.
대박이네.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이 뭐고? 이렇게 찍으라고?
그러니까 이게 누워. 아니, 위에서 찍어야 되나?
우리 찍은 거 합치면 1시간 될 듯. 여기도 스팟 아니야?
제가 가운데 갈래길이래.
진짜? 응. 여기 뒤에도 여기 다 이뻐 진짜. 이런 건 뒷모습으로 찍어 너무 이쁘다. 배경이. 야, 니 사진 나왔다 진짜. 인생 사진. 와, 진짜 이쁘다. 저 갈래길이 진짜 이쁜데. 저 갈라지는 저쪽이.
어. 드라마 같아.
어. 꽃 떨어지는 거 봐. 세상에.
시작은 되게 예쁘나 끝은 토끼.
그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잠깐만.
오, 뜬다.
오.
야, 수아야, 손 한 번만 흔들어줘. 아씨, 개 부끄러운데? 강력.
결과적으로 근데 뽀로가 많이 뽑은 것 같아.
그니까. 내 그거.